2025년 을사년 음력 설날은 1월 29일입니다. 이 시점에 맞춰서 운세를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모든 분들이 음력 1월 1일이 지나고 나서 보는 건 아니에요. 양력으로 1월 1일이 지나고 나서 신년 운세를 보는 사람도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신년이 되면서 신년 운세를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네.
혹시 신년 운세 언제 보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네, 신년 운세를 보는 시기는 보통 새해가 시작되기 전후의 시점으로 정해지는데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음력 설날을 지나고 나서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 신년 운세를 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2025년 을사년 음력 설날은 1월 29일입니다. 이 시점에 맞춰서 운세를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모든 분들이 음력 1월 1일이 지나고 나서 보는 건 아니에요. 양력으로 1월 1일이 지나고 나서 신년 운세를 보는 사람도 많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서 새롭게 시작하려는 마음과 새해는 현재 상황과 발전할 수 있는지 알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많이들 방문을 하시는데요. 또 반면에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새해가 다가오기 전 12월 달부터 미리 신년 운세를 알고자 방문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새해가 되면은 본인들이 원하는 시기에 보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방문하셔서 새해 신년 운세를 보는 분들도 계시고요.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계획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을 찾기 위해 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신년 운세를 보기 전 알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보기 전에 자신의 속마음과 속사정을 정리하시고 또 고민을 구체적으로 정리하시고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해요. 들으려고 하는 마음 자세를 갖추어야 하고요. 세 번째로는 재물이나 인연 한 가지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기운의 흐름이 어떻게 변화 변동하는지 잘 이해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신년 운세를 보실 때는 너무 가볍게 재미삼아 본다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의 새로운 기운의 흐름과 여러분들에게 다가오고 있는 운세의 방향성을 알고 잘 참고하셔서 2025년 을사년 멋진 한 해로 만들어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신년 운세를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신년이 되면서 사람들이 운세를 많이 보고 하실 텐데 이 세 가지를 잘 참고하셔서 운세를 보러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답을 꼭 정해놓고 오시면 안 돼.
예, 신의 말씀은 그 사람에 맞춰서 어떤 방향성으로 가는 게 더 유익한지 거기에 키포인트를 맞춰서 봐드리는 거기 때문에 답을 꼭 정해놓고 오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